어, 장관님, 자동차 보험 약침 관련해서 심평원 국정감사 결과 보고 받으셨죠?
네. 예.
네, 인증된 여섯 개 원외 탕전실 약침만 인정하는 것인데 화면 보시는 것처럼 심평원 결정은 국토부 고시도 반하고 이 관계자 의견 수렴도 하지 않는 일방적 도둑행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또한 보험 청구 시 탕전실 이름을 입력하지 않아도 보험료를 지급함으로써 원외 탕전실별 보험 청구 금액을 확인할 수조차 없는 엉터리 행정입니다. 따라서 복지부 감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장관님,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걸 보면 도대체 뒷배가 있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행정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참으로 의아스럽습니다.
예.
지속적으로 많은 사람들도 의구심을 갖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예.
아니, 그, 답변 안 주셔도 됩니다. 이미 답변 다 하셨고요.
네.
약침 보험급여 청구 금액을 자생, 볼 때마다 자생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증 원외 탕전실별 보험 청구를 파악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복을 하고 있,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궁여지책으로 한 개 인증 원외 탕전실만을 이용하는 의료기관 현황과 청구액을 보니 자생이 압도적입니다. 의료기관 중 한 개 원외 탕전실만 이용되는 의료기관이 오월에 칠십 점 육 퍼센트, 팔월은 팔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청구 금액은 육십 퍼센트 전후를, 어, 입니다. 이 가운데 자생으로 추정되는 원외 탕전실이 차지하는 비중은 기간수별로 오십일 퍼센트이고요. 청구 금액은 오십팔 퍼센트로 매월 사십삼억 이상이 자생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한번 관계도 한번 봐주십시오. 이런 관계 속에서 화끈하게 밀어주기 도둑행정의 뒷배는 이들의 밀접한 관계에서 한, 대, 비롯되지 않았는가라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동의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국민께서 아마 이거에 대해서 이 표를 보시고 충분히 어떤 관계 속에서 누가 밀어주고 어떤 이상한 행정이 되고 있는지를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뭐 조금 말씀을 드려도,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뭐 여러 가지 지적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의료개혁과 관, 의료개혁이나 연금개혁이나 다 어, 보건복지부 장관 책임하에 추진되고 있는 것이고요. 어, 의료개혁은 이제 그 일부 의사단체에서 여야 의정협의체 참여 어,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그 협의체에서 잘 논의해서 어, 조기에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연금과 개혁과 관련해서는 국회에서 어, 여야 어, 논의를 통해 가지고 합의안을 만들어 주시면 최대한 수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여야정 협의체의 야당에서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는지 우리 정책위 국장님의 목소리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요.
네. 예. 네.
실제로 전공의나 의사협의회에서 참여한다는 의사를 밝힌 게 없습니다.
음, 알고 있습니다.
참여하겠다고 여전히 했는데 그렇게 자꾸 둘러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아, 제가, 네.